여러분 안녕하세요. 럭셔리 가이드의 아이즈민입니다. 저희는 국내 최초 럭셔리 큐레이션 방송입니다. 저희 방송은 여러분들에게 세계적으로 유명한 브랜드 그리고 럭셔리 라이프스타일에 대한 다양한 지식과 새로운 정보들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얼마 전부터 프라이빗한 럭셔리 이색 신혼여행 시리즈 세 가지를 다뤄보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 소개해드렸던 럭셔리 이색 신혼여행 시리즈 두 번째, 초호화 기차여행 레일 크루즈 편 기억나시죠? 오늘은 대망의 마지막 세 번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세계적인 이색 신혼여행이 궁금하신 분들, 초호화 럭셔리 여행을 가보고 싶으시거나 계획 중이신 분들, 또는 결혼 준비, 신혼여행을 앞두고 계신 분들, 이번 방송을 꼭 주목해주세요. 그럼 럭셔리 가이드 시작합니다. 럭셔리 이색 신혼여행 시리즈 베스트 쓰리 마지막 세 번째, 타이타닉 투어, 타이탄 다이빙. 여러분, 영화 타이타닉 다들 기억나시나요? 신분의 차이로 인해 주위의 반대를 무릅쓰고 짧지만 열정적이면서 숭고한 사랑을 보여준 잭과 로즈를 기억하는 신혼부부라면 이번에 소개할 투어가 평생 동안 기억될 최고의 신혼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영국의 한 여행사 쿡손 어드벤처스와 수중 리서치 회사인 오션게이트는 이천십구 년 칠월에 타이타닉호와 관련해 특별한 여행 패키지를 공개했습니다. 타이타닉호는 천구백십이 년 사월 십사일 영국 사우스햄프턴에서 미국 뉴욕으로 향하던 중 빙산과 충돌한 지 두 시간 사십 분 만에 침몰되었습니다. 탑승객 중 약 천오백 명이 목숨을 잃었고 침몰 직후 빠르게 부식이 진행되었습니다. 북대서양의 바닥에서 고이 잠든 지 어느덧 한 세기가 지난 지금 이천십구 년 칠월 우리는 역사상 가장 유명한 난파선이자 장엄한 배에 가까이 다가가서 그 잔해를 탐험할 수 있는 독특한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타이타닉 탐사 원정대라 불리는 이 투어는 십일 일 동안 총 여섯 개의 난파선 탐사로 구성된 패키지 투어 상품으로 올해 처음 선보였습니다. 이번 패키지는 과학자와 일반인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아홉 명의 참가자는 저마다 다른 미션 전문가 역할을 부여받습니다. 탐사 원정대는 캐나다 뉴펀들랜드의 세인트 존스에서 수중 탐사 지원선을 타고 출발합니다. 타이타닉호 부근 해상에 도착한 뒤에는 심해 탐사선 타이탄에 탑승해 수중 삼천칠백 미터가 넘는 대서양 바닥에 잠들어 있는 난파선을 약 일곱 시간가량 직접 탐색합니다.
타이타닉호의 선명한 장면을 찍어봄으로써 인상적인 추억을 남길 수 있습니다. 참가자는 탐사뿐만 아니라 음파 탐지기나 레이저 스캐닝, 내비게이션, 통신 장비, 수중 카메라, 탐사 데이터 로그 등을 활용한 탐사 트레이닝을 받게 됩니다. 현장에서 잠수정 파일럿 및 컨텐츠 전문가들의 자세한 안내와 함께 할 수 있도록 지원함으로써 수준 높은 과학 탐험의 기회도 얻게 됩니다. 쿡손 어드벤처스에 따르면 우리가 영화로만 보았던 갑판과 난간, 통신실, 퍼스트 클래스 계단까지 모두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타이타닉호는 천구백팔십오 년에 발견된 이래로 천구백구십칠 년 블록버스터 영화 타이타닉을 제작한 제임스 카메론을 포함하여 소수의 사람들만이 깊은 바닷속 실체에 다가갈 수 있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연구에 따르면 배가 너무 녹슬어졌기 때문에 약 십오 년에서 이십 년 안에 분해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각계 전문가로 구성된 탐사 원정대는 포케이 이미지와 영상을 기록하고 레이저와 수중 음파 데이터를 이용해 난파선과 잔해를 스캔 복원할 예정입니다. 이번에 수집한 데이터는 고해상도 쓰리디 가상 모델로 제작한 이후 연구진이 손상도를 면밀히 분석해 후대를 위한 자료로 보존할 계획입니다. 아마 이번 투어가 전설의 타이타닉호를 볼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기도 하겠네요. 따라서 이 여행은 평생 단 한 번의 마지막 기회로 지금까지 우리가 보아왔던 사진과 비디오 이상의 것을 체험할 수 있으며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잔해에 대한 특별한 경험을 친구들과 가족에게 들려줄 수 있을 것입니다. 타이타닉 투어는 육지로 돌아가서 다시 열 가지 코스의 식사를 하는 것으로 마무리되는데, 이는 빙산에 충돌하기 몇 시간 전인 사월 십사일 밤에 일 등급 갑판에서 제공되었던 선박의 원래 메뉴를 토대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굴, 비프 스톡과 가리비를 사용한 콩소메 올가, 연어, 푸아그라와 트러플, 감자와 마데이라, 코냑, 레드와인 소스를 곁들인 필레미뇽 릴리, 로스팅 오리 등 최고급 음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실제 타이타닉호에서 마셨던 샴페인인 천구백칠 하이직 굿 샹파뉴 빈티지 또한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예상되는 패키지 가격은 약 십만 달러, 한화로 일억 천사백만 원대 수준이며 인플레이션을 고려한 실제 타이타닉 퍼스트 클래스 가격이 반영된 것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잠수정에서 난파선을 탐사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으시다면 이천이십이 년에 타이타닉호의 완벽한 복제품 타이타닉 투가 두바이에서 출발하여 항해를 시작한다고 하니 그것 또한 기대되는 소식이네요. 명작 영화의 감동을 직접 눈앞에서 체험해보기 정말 설레지 않으신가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영화의 감동을 찾아 떠나는 타이타닉 투어를 끝으로 초호화 럭셔리 이색 신혼여행 시리즈 세 번째까지 모두 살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여러분? 세 가지 여행 모두 정말 흥미롭고 특별한 신혼여행으로 기억될 것 같네요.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여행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다음 여행 시리즈는 또 어떤 것이 있을지 특별하고 재미있는 시리즈로 다시 찾아올 테니 기대해주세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은 많은 힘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 방송에 다루어졌으면 하는 주제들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보다 다양하고 유익한 럭셔리 아이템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럭셔리 큐레이터 아이즈민이었습니다. 오늘도 럭셔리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